그렇게 먹어. 애들 왔다. 왔어. 땡겨.
죽어봐 한번. 내가 너무 센데? 피가 안 달아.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응.
너 잘한다.
죽는 걸 잘한다.
자, 하고 그러고 나서 뒤돌아가. 됐다. 시작, 시작. 그러면 둘이 이렇게 보고 서로 눈 한번 맞추고 그리고 게임해. <laughs> 거기까지. <laughs> 야, 유신아, 너 뭐 하는데 그렇게 하지? <laughs>
땡글 하고 슉 들어와.
Yes.
그렇게까지. 들어왔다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착착 해주고, 그리고 저기 가서도
롤 시작한 거예요?
너 게임을 뭐 어떻게 했길래 컴퓨터를
컴퓨터 나갔어. 오늘 다 둘 다 처음 만나죠? 유신이라면 충분히 나니까. 유신이는 믿어보세요. 누구나 한 번에 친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 본 적 있나요?
게임 쳤다. 액션. 게임에서 졌다.
유신이요, 좀만 더 들어와줘. 아이, 거기까지요.
잠시만 머리 좀 볼게요.
잘하고 있는 거야.
아,
게임 잘해요. 메이킹 게임 처음 하는 형들.
처음이에요. 진짜 어려워요.
진짜 처음 해봤어.
아까 내가 봤을 때는 어제는 진짜 화난 거였어.
져가지고?
아니, 졌다기보다는 답답해서.
8초
아, 답답해서.
형 뭐해?
난 배그랑 피파랑 다 해. 근데 롤만 안 해, 내가.
나도 롤은 잘 안 해.
오.
전문가야, 전문가 진짜.
닉네임 뭐야? 빨리빨리 알려줘. 빨리빨리. 빨리 줘봐. 시작. 빨리 와, 빨리 와, 같이 하자, 같이.
저희 리허설 해볼게요.
어때요, 신발?
진짜 백호랑 같아.
그래요, 그러면. 오, 뭐 샤넬 산 거야?
샤넬이에요. 아, 샤넬.
역시 flex.
제가 오늘 flex를 좀 했어요.
아, 둘 다 이쁘게 생겼어요.
멋있죠?
그때 옆으로 슉 하고 지나가니까.
어씨, 깜짝이야. 뭐야, 너?
그렇게, 그렇게.
깜짝이야, 지금. 야,
이게 정해져 있나? 어딘지?
아니요, 저는 지금 의식을 하고 이제 빨리 걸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턱 치고 나와가지고.
아, 그런 거였구나.
어느 정도에서 제가 빨리 걸을까요?
지금 잠깐만.
제가 이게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네, 좋습니다.
현지는 끝에 있고 밑으로 한 명 내려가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데 어두워서.
여기서 약간 호랑이인 걸 몰랐다.
아, 저도 약간 놀라는 게 있으면 좋을까요, 그러면?
살짝
자, 레디. 빠른 호흡으로 걷고 있었죠?
아씨, 깜짝이야. 뭐야, 너?
집 가는데.
깜짝. 오케이, 됐습니다.
영화관 안 간지 너무 오래됐어.
나도 진짜 오래됐어.
그러겠다, 진짜.
마지막으로 본 게 뭐야, 영화관에서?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나는 어벤져스인가?
에? 영화 보러 가고 싶어. 영화 재밌는 거 뭐야?
난 영화관 음식도 좋아해. 나는 팝콘도 좋아하고.
맞아. 요즘 영화관에 뭐 많아, 오징어.
거의 식사 떡볶이도 팔고요.
맞아, 맞아.
네.
그 사람 위치 한 번만.
아, 네.
관심은 있어요.
관심은 있다는 말은 무슨 뜻이죠?
관심은 있는데 잘 안 오게 되는.
아, LP샵. 저는 실은 처음 와봐요, LP샵.
은택이 때문에 처음 접했어요.
저도 은택이 때문에 처음 접했는데 오늘 처음 와서 느낀 게 LP로 디자인, 뭐 인테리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여기다가 깔아도 돼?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책 정리하시는 거. <laughs> 네, 좋아요. 네.
근데 진짜 쪼잔해 보이긴 한다.
액션!
자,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있어 보이네.
카트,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 그 플리커님이면 안 쓸 거예요.
아니, 마스크 안 했습니다.
우리가 좀 빼줘야 되네.
LP 이거 내가 샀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사준다고 할 때.
밥 먹자. 밥은 네가 사. 왔다. 나의 음료수.
하고 있어. 그거 하는 모양새 계속 쳐다보고, 진짜 어이없게 쳐다보고 그래.
이걸로 밥이 되냐?
커트 있잖아. 한 번만 다시 가는데 너무 있잖아.
컷이요.
경멸하듯이.
아, 네, 네, 네.
아, 너무하다 진짜.
조금 진짜 저거 뭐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아, 네, 벌레 보듯이 보진 않을게요.
액션.
안 돼. 정했으니까 못 바꿔.
아, 안 할 거야. 너 이거 다 먹어?
아, 먹어.
아, 안 먹어. 나 그런 거 안 할 거야. 안 해.
먹어.
안 먹어.
커트. 오케이, 좋습니다.
야, 너 뭐 시키려고 들었더니 바로 안 해.
와, 말하는 거. 아, 딴 거 시켜. 귀찮아.
이미 정했으니까 못 바꿔.
나 안 해. 너 이거 다 마셔.
지키고 싶어서 그래.
뭐?
약속.